에버노트에서 음성 메모 기능 사용법. 음성 메모 작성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점 세 개를 누르고 오디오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새 음성 메모가 생성됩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모든 것이 프로그램에 녹음되고 있어요. 완료를 누르면 이 메모가 저장됩니다. 지금 들어보면 제가 말한 모든 것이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프로그램의 흥미로운 기능은 메모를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변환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 우리가 말한 모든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됩니다. 오디오에서 제가 말한 모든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되어 표시되어 삽입을 누르고 오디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디오 녹음을 누르고 안녕하세요 라고 말해 볼게요. 변환을 누르면 아까처럼 잠시 후 제가 말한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됩니다. 오디오 녹음뿐만 아니라 엠피쓰리 파일을 업로드해 오디오로 감지하고 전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중요한 업무 대화를 텍스트로 전사해야 한다면 삽입 버튼을 눌러 엠피쓰리 파일을 첨부하고 전사할 수 있어요. 다른 튜토리얼에서 사용한 파일로 시연해 볼게요.
오늘은 쿠모스페이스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오디오 파일이에요. 먼저 계정을 만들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 이 섹션으로 갈 거예요.
전사하면 이 오디오의 모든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돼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새 계정 만들기와 로그인에 대해 말했어요. 다양한 로그인 방법을 감지하고 나열해주는 게 특징이에요. 에버노트 앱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에요.